그치, 제가 밑에 거 한번 풀어볼게요.
아니에요. 오, 육 번 선생님 다 설명해 줄게요.
네.
잘 보시면요. 어, 이 식은 이 식에다 세 배를 곱하잖아?
네.
그러면 삼 엑스 플러스 육 와이는 십오라고 해서 밑에 식이랑 똑같이 나와.
네. 네.
그러면 두 개 식이 똑같은 해를 구한다는 것은 x가 예를 들어 x가 오일 때 y는 영인 거죠.
네.
그래야 십오가 되는 거잖아.
네.
x가 이일 때 x가 이면 무엇이니? 육인가? 육이면 y는 육분의 구 뭐 이렇게 나와요. 어?
네.
그래서 x, y가 같은 해를 갖는 거야. 그냥 같은 거야. 그러니까 식이 그냥 같은 거야. 그럼 식이 같으면 x, y의 해가 무수히 많다. 이렇게 나와. 무수히 많다. 이런 값이 나와.
그게 답이에요?
근데 이게 답이야. 얘는 어떻게 나오냐면요.
아, 밑에 제가 풀 수 있어요.
세를 곱, 아니에요.
아이, 참.
그냥 푸는 게 아니에요. 왜 이렇게 성질이 급해?
아이, 참.
y는 얘는 삼을 곱하면 십오잖아요.
있는데. 네.
얘는 다르죠.
네.
얘는 위에서 아래식을 빼면 영은 마이너스 육 이렇게 나와. 얘는 말이 안 되잖아.
네. 네.
둘이 틀린데. 그럼 해가 없는 거야.
네.
해가 없다. 잘 보세요. 그 어떨 때 무수히 많고 어떨 때 해가 없냐면요. 이 x와 y에 있는 계수가 계수의 비가 똑같을 때, 예를 들어 얘에다 세 배를 해, x에다 세 배를 했을 때 삼이 나왔지?
네. 네.
이와이에다 세 배를 하면 육와이가 나왔지?
네.
그러니까 얘들의 비는 같은 거야. 어?
네.
비례가 같은 거야.
네.
여기 이 식에다가 몇을 일정한 값을 곱해서 이 밑에가 나왔어. 근데 숫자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나왔어. 그러면 해가 무수히 많은 거야.
네.
여기서 삼을 곱했는데 삼 엑스 육 와이가 됐죠?
네.
근데 삼을 곱하면 십오가 돼야 되는데 얘는 구잖아.
네.
얘들은 같은데 얘들은 달라. 그러면 해가 없는 거야. 이렇게 나오는 거야.
네.
응? 이런 문제가 어려워요. 그래서 얘를 공식상으로 이렇게 만들어. 이 공식은 이렇게 돼요. 연립방정식 에이비씨가 있고 에이엑스, 비엑스, 비와이, 씨, 에이엑스, 비와이, 씨 이렇게 두 식이 있는데 A 앞에 있는 계수분의 B가 뒤에 있는 Y 계수의 B와 같고 이게 상수 숫자의 비까지 똑같으면 그러면 해가 무수히 많은 거야.
네.
근데 요네, 얘네 둘만 같고 얘가 다르잖아? 그럼 해가 없어. 얘도 다르잖아? 그럼 해가 하나 나와.
네.
이렇게 정리해놔. 자, 비교해보자. 얘 봐봐. 삼분의 일이죠? 얘는 육분의 이죠? 얘는 십오분의 오야.
뭐가요?
지금 숫자 삼분의 일, 육분의 이, 십오분의 오 이렇게 나왔잖아.
아, 네. 네.
그럼 삼분의 일은 육분의 이랑 같죠? 이로 나누면 삼분의 일이잖아.
네. 네.
십오분의 오 이렇게 약분하면 얘는 삼분의 일이잖아.
네.
그죠? 그래서 해, 해가 무수히 많은 경우야.
네.
얘는 해보자. 삼분의 일은 음, 육분의 이는 구분의 오인데 얘까지는 같잖아.
육분의 이. 구분의 오. 네.
그죠? 근데 삼분의 일과 구분의 오는 다르죠?
네.
그래서 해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네.
이건 꼭 외우셔야 돼. 이거 어렵다.
자, 그래서 일 번.
네, 만약에요.
네.
시험 문제 그렇게 하는데.
설명하라고 나와, 이런 거는.
네? 그럼 해가 없다 이렇게 쓰면 그냥 끝이에요.
설명, 설명하라고 나와. 네, 해가 없는 이유를 써야지. 비례, 방금 분수식 쓴, 쓴 다음에.
선생님, 그 분수식 그렇게 써도 그 틀리진 않죠?
어, 네. 방금 여기서 쓰란 대로만 쓰면 돼요.
아, 근데 저, 저 이거 아, 모르겠네.
해가 무수히 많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얘는 이렇게 생각해요. 해가 무수히 많을 때 어떻게 했어? A prime A는 B prime B는 C prime C. 그래서 이게 모두 같을 때 해가 무수히 많은 거죠.
네.
그래서 이분의 A는 일분의 이는 B분의 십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는이 이렇게 두 개 있을 땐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잘라서 문제를 푼다고 했어요.
네.
그래서 이분의 A는 이, A는 사 이렇게 나온다. 이렇게 잘라서 놓은 식 일분의 이잖아.
잠깐만요.
그러니까 이죠.
네, 네, 네.
그래서 얘도 이는 B분의 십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럼 얘는 이 둘이 자리를 바꿀 수 있죠.
오.
그래서 B는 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오, 쉽다.
네. 자, <clears throat> 여기도 마찬가지로
A, A 마이너스 B의 값을 물어봤는데.
a 마이너스 b야? 그러면 마이너스 일이네.
네.
그치? 그럼 얘도 같은 방식 해보자. 얘는 x, 얘는 한번 식을 풀어줘야겠어요. 그래서 ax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이와이는 b다 이렇게 되죠.
네.
x 플러스 이와이는 사다 이렇게 된다.
네.
그러면 요식 다시 한번 바로 밑에 쓰면 ax 플러스 이와이는 b 마이너스 이에이 이렇게 돼요. 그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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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를 구하니까
왜 B 마이너스 이예요?
이에이를 일로 넘겨도 되지, 숫자니까.
아, 네. 네.
그죠? 그래서 a분의 일은 이분의 이는 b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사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일, 아, 네.
그럼 얘는 일이죠? 그래서 a는 일이다.
네.
이해됐어?
네.
a가 일이면 일은 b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사니까 a가 일이니까 b 마이너스 이분의 사는 일이네요.
B, B 마이너스 이.
그럼 얘도 사지.
네.
그래서 b 마이너스 이는 사, b는 육 이렇게 나온다.
육.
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오. 그죠?
네.
얘에서 얘 빼니까.
네.
음. 이해됐어요? 이 공식 그대로 푸는 거야. 해가 없다. 그냥 해가 없다야.
네.
해가 없을 때는요, 일단 요 비례는 같아. 그래서 십분의 a는 어, 사분의 마이너스 이, 얘까지는 같은 거야. 그죠? 그럼 얘 같다고 생각하면 어, <clears throat> 얘는 지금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십분의 a니까 a가 뭐겠어요?
마이너스 오요.
마이너스 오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럼 얘가 마이너스 오, 뭐 b는 뭐, 그럼 얘는 b는 어, 아 잠깐만 잠깐만 그게 아니라 마이너스 오를 넣겠어요.
일이잖아요.
마이너스 오 얘는 몇이니? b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게 같으면 안 되잖아. 이게 해가 없을 때잖아.
네.
그래서 요걸 풀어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오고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b분의 일이니까 b는 마이너스 이가 아니다. 이렇게만 써주시면 돼요.
네.
해가 없을 때는.
네.
그래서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a는 마이너스 오고 b는 마이너스 이가 아니다. 이렇게 쓰는 거야.
네. 그럼 K는요?
또 얘도 k는 아직 여기 있으니까 좀 구해야지.
아, 네.
k 없잖아 여기. 어, 이쪽에 있는 문제. 자, 또 같은 방식으로 해보자. 얘는 구분의 사 x 마이너스 구분의 칠 y는 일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칠 와이는 k.
왜, 왜 구분의 사?
어, 땡! 순환소수 이렇게 쓰는 거 몰라?
아, 순환소수 있었구나.
어, 순환소수다. 어, 그러니까 그럼 얘는 어, 양변에 구를 곱해주면 되겠다. 그럼 구를 곱해주면 사 엑스 마이너스 칠 와이는 구 이렇게 나오죠. 여기다 또 마이너스를 한 번 더 곱해주면요.
네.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칠 와이는 마이너스 구 이렇게 나온다. 그러니까 위식과 아래식 거의 똑같은 모양이야. 얘랑 모양, 모양은 똑같은 거죠.
네.
근데 k는 마이너스 구가 되면 해가 무수히 많은 거고 k가 마이너스 구랑 아니면 구가 아니면 해가 없는 거다.
없는 거.
지금 없는 걸 구하랬으니까 k는 마이너스 구가 아니다를 구해서 써주시면 돼요.
네.
이해됐죠? 네. 자, 삼 번. 두 집합에 대해서요. A교 B는 어, 공집합, 집합 배웠어?
벌, 아니요. 벌써 집합에 나오나.
집합 이런 기호 안 배웠어?
네.
어, 그래? 집합 기호 안 배웠어?
네.
오 번부터 하겠어요. 음. 두 수 엠엔에 대해서 연산 그 다이아몬드를 이렇게 표, 약속한다. 연립방정식 해가 무수히 많을 때 에이비의 값을 구하시오. 그럼 얘는 이런 모양 그대로 써주는 거야. x 다이아몬드 삼은요. 얘 모양에 따라서 둘을 곱한 거 삼 엑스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이런 식으로 써줘요. 이해됐어요?
네.
요 순서들 그냥 한 번씩 써주세요. 네, 이렇게 돼서 계산하면 삼 엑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이니까 얘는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온다.
네.
음. 그 다음에 a 다이아몬드 y는요. 여기다 넣으시면 ay 마이너스 a 플러스 y 이런 식으로 써요. 그러니까 ay 마이너스 a 마이너스 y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얘는 y로 묶으면 a 마이너스 일, y 마이너스 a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네.
근데 이게 밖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얘에서 얘를 빼는 것은 구인 거지.
네.
그래서 이 엑스 마이너스 삼 빼기 a 마이너스 일 y 플러스 a는 구 이런 식으로 식을 쓰는 거야.
네.
그러니까 요 식 정리하는 게 제일 어렵고 나머지는 그렇게 어렵잖아요.
네.
그래서 그렇게 정리했으면 한 번만 더 정리하자. x는 이 엑스 이렇게 되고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y 이렇게 되고 나머지는 숫자니까 다 오른쪽으로 넘겨. 는 구, 삼 넘어 더하기 삼 마이너스 a 이렇게 되는 거지.
네.
그 다음에 얘는 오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는 b 이렇게 된다. 자, 근데 해가 무수히 많다는 얘기는요. 아까 어떻게 됐다고? 이렇게 분수, 분수, 분수 만들어 서로 같다고 하는 거였지.
네.
오분의 이는 마이너스 사분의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는 b분의 얘는 십이 플러스, 아니, 마이너스 a 이렇게 된다. 그래서 얘는 요렇게, 요렇게 나눠서 문제 푼다고 그랬죠?
네.
음, 그래서 오분의 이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죠. 사분의 a 마이너스 일 이렇게 푼다. 그래서 팔은 오 에이 마이너스 오, 오 에이는 십삼,
음. 팔. 왜 팔이 나와요?
사, 이, 팔 이렇게 이렇게 곱해주는 거죠.
음.
양변에 이십을 곱하는 거죠.
네.
양 좌변 우변에. 이해돼요?
네.
어. A는 오분의 십삼 이렇게 나온다.
네.
숫자가 이렇게 이상해. 얘랑 얘랑 계산해 보면요. 얘는 b분의니까 아, 이거 왜 이렇게 숫자가 이상해. 맞나 이거? 그래서 음, B 야, 계산해 보면요. 사분의 a 마이너스 일은 b분의 십이 마이너스 a다. 이렇게 되면은 비에이 마이너스 b는 사십팔 마이너스 사 에이. 숫자가 이상해. 그러면 얘는 오분의 십삼 비 마이너스 b는 사십팔 마이너스 오분의 사, 삼, 십이 이렇게 나오네. 그럼 얘는 오분의 팔 비는 사십팔 마이너스 오분의 오십이. 안 돌면 들어가면 오, 사, 이십, 오, 팔, 사십, 이백사십, 오십이. 좀 이상하다 이거. 틀린 것 같은데? 백팔십팔 비는 팔분의 백팔십팔 사,
음, 어떻게 팔분의 백팔십팔이 나와요?
이분의 사십칠, B는 이분의 사십칠.
어, 어, 맞아요.
맞아?
네.
아, 좀 이상한데?
제가 그거, 네, 답만 <laughs> 기억했어요.
이건 기억했어? 그래서 B는 이분의 사십칠이고요. A는 오분의 십삼이야. 다시 해봐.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제가, 제가 그 답은 정확히 들었어요.
그래? 이렇게 이상한 답이 나와?
네. 네.
이렇게 나온다. 그래서 요거 다시 한번 계산을 해보세요. 야, 집합은 안 배웠는데 너네 학교에 문제 나온다. 이거 어떡하니?
저, 그럼 내일 제가 집합을 아예 모르니까 집합을 먼저 설명하신 후에 그 내일 드릴게요.
응?
내일은 그 일찍 올 수 있으니까.
얘는 어떻게 일찍 올 수 있어? 한 문제만 해보자.
네.
자, 삼 번은요.
네, 아니 그게 아니에요. 집합을 아예 모르는데.
그러니까 한번 들어봐. A는 A 집합이라는 것은 X, Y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다. 어? 라는 거야. 그러니까 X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일, Y는 이를 만족시키는 X, Y를 갖고 있는 게 A 집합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A 교집합이 영, 파이라는 것은요, 두 개의 같은 해가 없다는 소리야.
아, 잘
그러니까 이엑스 마이너스 오와이는 일. 그러니까 얘랑 얘랑 공통해가 없다. 해가 없다. 해가 없다는 것은요, 얘다 이를 곱해. 그럼 이엑스 마이너스 이, 이케이 플러스 일, y는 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해가 없다는 것은 얘분의 얘, 얘분의 얘가 같아. 그러니까 이분의 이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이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오가 서로 같고, 얘가 사분의 일이니까 얘는 다른 거잖아. 그죠? 그래서 얘는 요것만 풀시면 돼요. 그래서 일은 이분의 오, 그리고 이케이 플러스 일인데, 그럼 얘가 오가 되는 거지. 그래서 이, 이케이 플러스 일은 오다. 이렇게 생각하면요. 사케이 플러스 이는 오, 사케이는 삼, 케이는 사분의 삼 이렇게 나와요.
솔직히 이해가 안 돼요.
한번 다시 봐. 아무튼 여기는 집합 기호가 아니라 여기서는 해가 없다, 두 공통해가 없다로 푸시는 거예요.
네.
네, 알겠어요. 여기까지 하겠어요.
네. 아, 집합.